Chicken in the corn, mama, chicken in the corn, and I don't mind, chicken in the corn. <laughs> 우쿨렐레 수업이냐고요? 네, 오늘 우쿨렐레 선생님, 박지훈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뭐 22년 동안 뭐 거진 뭐 우쿨렐레로 밥을 먹고 우쿨렐레로 생을 살아온 그 학교 종소리 있잖아요. 학교 종소리를 제가 만들었어요. 네? 자, 오늘 게임은 틀린 그림 찾기입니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뭐가 달라? 뭐가 아, 이거. 오! 자, 그러면 채널을 변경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상급이니까 상급으로, 아, 예, 아, 다 등급이 아니라네요. 예. 자, 중급, 예? 하급, 나보고 하급이래. 그냥 하급, 비밀번호도 하급 할게요. 네. 하급 채널에 들어왔으니까 하급이어야지. 그럼 레벨 4인데 당연히 하급이지. 자, 그러면 게임을 다시 한번 스타트를 해볼게요. 뭐야? 뭐야, 이게 템이야? 뭐 없잖아. 왜 멍멍해? 뭐야? 뭐야? 얘 뭐야? 잠깐만, 정신이 없어. 잠시만. 왜? 자, 고기 많이 구워봤잖아, 그지? 너 고깃집에서 알바했었잖아, 그지? 아, 소고기 있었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여기 마늘이 하나 없잖아. 마늘을 잘 봐야 돼. 이 고기에는 또 마늘이 중요하단 말이지. 안녕하세요. 저는 얼짱 몸짱인 지훈입니다. 옙. 아, 이거, 아, 숫자, 이거 숫자. 안 되겠다. 자, 광고 타임. 여러분들, 치킨은 뭐다? 치킨은 콘이다. 와, 1000만 하트가 달성했답니다. 1000만 하트.
천마라트. 자, 오늘 바꾸겠습니다. 오늘은 우쿨렐레 수업입니다. 귀에서 환청이 들릴 것 같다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가 그것도 모르고 계속 치고 있었네요. 아, 여기서 그만하는 걸로. 왔다 왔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다시 한 번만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 번만요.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 느낌이 아니야. 아, 치킨인더콘 아니야 이거. 그냥 콘이야. 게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사실 슈 선생님께 연락이 왔었어요. 너한테 설거지 시킨 것도 조금 미안하고, 그래서 다시 공장을 하나 차렸는데 일해볼 생각 없냐, 너 너무 아까운 인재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한테. 한번 연습을 조금 해보고, 아니면 정말 이제 그만두는 걸로. 아, 죄송합니다. 아, 일을 해야 되네. 아, 위옷 안 입었다. 잠시만. 아, 잠깐만. 아, 됐어 됐어. 드세요 드세요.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잘 된 거야. 그렇구나. 아, 오케이. 이거였어. 과자가 없어요, 사장님. 사장님. 네, 그 옷, 예, 이쁘세요. 예, 그거 안 사도 돼. 옷.